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십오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냐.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주님께서 오늘 하루 어떤 삶을 살길 원하시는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머리 숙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지 주님 우리가 바르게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할 때 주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가 풍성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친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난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이까? 이르시되 죽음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면 몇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주제 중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아직 이스라엘이 독립되기 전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물론 몸은 유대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하는 자유의 땅에 살고 있지는 못했습니다. 아직 로마의 속박 아래 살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이 그래서 간절한 소망이 있었는데 다시 그 땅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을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질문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죠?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너희 안에 있다라고 하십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를 의미하는 것이었길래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라고 물었던 것일까요? 로마의 통치를 벗어나는 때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로부터 해방이 되어서 다윗 시대처럼 하나님이 통치하는 시기가 언제 올 것 같습니까? 이런 질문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자신들이 질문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통치적 개념의 하나님의 나라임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하신 것은 무슨 뜻일까요? 너희 안에 라는 말은 너희 손이 닿는 곳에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다른 표현으로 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자가 바로 너희 앞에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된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싶으냐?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 통치자인 예수님이 다스림을 받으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기는커녕 예수님을 하나님 나라 통치자로 인정하지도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한다고 말은 하며 다니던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이 바리새인들처럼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한다면 삶 속에서 예수님이 다스림을 받으며 살라는 겁니다. 주님의 통치를 거부한다면 우리도 바리새인들과 다를 바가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다스림이 임하도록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살면 되는 것일까요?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에 따르는 겁니다. 또한 일단 맡겼으면 주님께서 가장 합당하게 가장 선하게 인도하실 줄 믿고 근심, 걱정, 염려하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살 때 우리 심령 속에 불안함이 다 사라지게 되고요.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늘 평안이 임하는 겁니다. 그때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내가 염려하고 고민하던 것들 다 주님께 맡겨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원합니다. 근심, 걱정, 염려 다 내려놓고 주님 주시는 하늘 평강을 덧입고 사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이십이 절부터 보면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때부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장차 이 땅에 예수님이 친히 왕으로 오실 그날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초대교회 시절 성도들은요, 이 예수님의 재림을 너무도 간절히 기대하며 기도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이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 즐길 것이 너무 많아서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는 신앙이 많이 희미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면 이단시하는 경향까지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의 재림하실 때는 뚜렷한 특징이 있습니다. 누구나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요, 갑자기 임한다는 겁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번개가 하늘나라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나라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순식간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깨어있는 삶이란 어떤 삶을 말하는 것입니까? 잠도 자지 말라는 이야기입니까? 그렇지 않죠. 잘 준비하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도 보면 주님이 재림하실 그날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열 처녀 비유가 바로 그 내용입니다. 다섯 처녀는 기름을 늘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나머지 다섯 처녀는 어떻게 합니까? 평소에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차피 신랑이 올 때 모든 사람이 다 알 수 있게 오실 텐데 그때 임박해서 준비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신랑이 올 때 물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게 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나 갑자기 그 시간이 닥친 겁니다. 그래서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제 기름을 준비할 틈도 없었습니다. 결국 신랑을 맞이할 수도 없었던 거죠. 여러분, 이 열 처녀 비유의 핵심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준비된 삶을 살라는 거죠. 평소에 준비된 삶을 살지 못하면 그날 갑작스럽게 임하는 주님을 맞이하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그렇습니다. 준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준비된 삶이란 어떤 삶을 말하는 것일까요? 첫째로 말씀에 반응을 보이는 삶을 날마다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노아의 때가 나옵니다. 여러분, 노아 시대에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홍수로 심판하신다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때 이 말씀에 반응을 보인 자들은 다 살아나거든요. 그러나 그 말씀에 반응을 보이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롯이 나옵니다. 롯의 때가 나오죠. 이때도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사들이 롯의 가족에게 소돔성에서 나갈 것을 권하죠. 롯이 가족들에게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롯의 사위들은 롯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었어요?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결국 이 말씀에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 사위들은요, 유황불이 소돔성을 삼킬 때 함께 죽고 맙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늘 듣던 말씀이라고 외면해버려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늘 새로운 말씀으로 바꿔 그때마다 즉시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반응을 보입니다. 이런 사람만이 주님이 재림하실 때 주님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장 주님이 오실 것처럼 말씀에 즉시 반응을 보이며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에 즉시 반응을 보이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요, 세상 것에 미련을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준비된 삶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버리라고 하면 미련 없이 버리는 겁니다. 그래야 주님의 통치권 아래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부터 보면 그때 사람이 지붕 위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밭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주님이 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집안에 있는 것이 걱정돼서 보러 들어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거죠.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돌이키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이 내려놓으라면 기쁨으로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이처럼 세상 것에 미련을 두지 않는 자만이 그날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주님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주님께만 집중하는 겁니다. 주님이 오실 때 뒤돌아보지 않고 주님께만 집중하면서 주님 품으로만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디에 어떤 자리에 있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세상 것에 미련을 두지 말고 늘 주의 뜻 가운데 살다가 재림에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근심, 걱정, 염려거리들 주님께 다 맡겨버림으로 말미암아 주님 주시는 하늘 평안함을 누리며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보도록, 그리고 갑자기 주님이 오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기도할 것은요, 하나님, 세상 것에 미련을 두지 않겠습니다. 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즉시 반응을 보이며 준비된 삶을 살다가 주님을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계속 기도할 것은 한 주간 동안 각 가정의 직장과 사업장과 일터를 지켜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 그리고 자녀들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어두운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해 동안 교회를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또 코로나가 속히 잠잠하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환우들이 있습니다. 수술 후 회복 중인 이태영 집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취업을 앞둔 우리 자녀들 그리고 고삼 수험생들, 그리고 선교사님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각 가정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자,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